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여러분 새해 잘 맞이하셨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오늘 새해를 맞아서 정말 새해 뭔가 선물 같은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소재의 전원주택 단지고요. 총 24세대가 들어오는데 이제 공사를 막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올해 10월 이후부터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금액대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오픈을 다 해달라고 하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일단은 대략적으로 말씀드리자면 8억 중반부터 분양이 가능하고요. 대지 면적은 조금씩 다른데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 경우에는 도로 지분을 다 포함해서 124평에 분양을 합니다. 건축 면적은 두 개 층을 사용해서 40평을 사용하는데 제반시설은 도시가스 들어오고 단지 앞에 공동정화조를 사용할 거지만 추후에 직관으로 변경 예정에 있고요. 상수도가 다 들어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위치예요. 도보로 아이들 학교도 걸어가고 생활 편의시설도 이용하고 버스도 다 탈 수 있는 위치여서 입지적인 조건이 기흥 안에서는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계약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계약금 20%만 준비가 되시면 나머지는 잔금으로 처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이고, 그 다음에 이 기흥이라는 곳은 지금 신갈 IC도 가깝고 또 용서고속도로를 또 바로 탈 수 있는 IC들도 가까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도로 접근성이 일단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학군도 좋은 학군들이 많이 포진해 있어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훌륭한 현장이지 않을까. 이 현장을 놓치신다 그러면 나중에 굉장히 후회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보시고요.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 문의 주시고 미리 사전 예약 방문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 오늘 보여드릴 집 외관입니다. 이 집은 그 외관의 모습도 굉장히 유니크하기 때문에 꼭 건축가가 나만을 위해서 지어준 것 같은 그런 멋진 외관을 볼 수 있어요. 일단 롱 브릭 타일을 지금 그레이 톤으로 썼고 중간중간에 limestone으로 같이 좀 믹스 매치를 했네요. 근데 이 약간의 기역자 같은 그런 형태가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단지 내 도로랑 주차 공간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쪽에 이제 단지 내 도로를 한번 보시면 단지 내 도로는 기본적으로 6m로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집의 주차장은 저 뒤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집은 이제 지상 주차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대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 주차할 수 있는 공간에도 문을 시공해 놨습니다만 필요 없으신 분들은 문을 설치 안 하시고 주차를 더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일렬로 주차하면 뭐 기본 2대는 하시고 조금 더 바짝 붙이시면 3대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지붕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카포트 같은 거 설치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하고는 좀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고 도시가스지만 지금 임시로 LPG 놓은 거고요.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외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쪽에 마당 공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마당이 이 집 자체가 네모 반듯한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 저는 오히려 마당이 네모 반듯하지 않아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대지 전용이 100평이 넘어가다 보니까 마당도 넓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 앞으로는 일부 이렇게 합성 데크로 해서 데크 공간을 마련해 놨고 이쪽에 이제 그 조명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옆쪽에도 마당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펜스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오고 여기 사철나무까지만 기본 조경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이제 가운데 데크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은 이제 주방에서 더 나오기 용이한 구조의 데크고 저쪽에 보이는 약간의 중정 공간에는 자작나무를 기본적으로는 심어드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실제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 유용하게끔 데크를 다 배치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당이 너무 커서 좋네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아담하지만 신발장 그래도 4칸 마련되어 있고요. 오, 안쪽에 이제 4칸 마련되어 있고, 요거는 지금 신발장이 아니에요. 여기 배전함을 이렇게 가려둔 건데 대신에 거울 도어를 만들어놔서 좀 거울을 볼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숨겨져 있습니다. 중문 삼연동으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약간 넓은 복도를 따라서 거실이 배치되어 있고 집 구조 자체가 약간 기역자형이라서 독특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오면 먼저 거실 공간인데 오, 거실 사이즈 잘 나오지 않았어요? 바닥 면적이 토탈 20평인데 그 안에 방 하나까지 놓은 것 치고는 거실 사이즈 정말 잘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소파를 한 8인용 이렇게 기역자로 놓는다 그러면 8인용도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지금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을 깔아놨어요. 자세히 보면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이제 삼성 무풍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 넣어놨고, 전면에 창을 굉장히 크게 내놨거든요. 근데 이 창이 지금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이 추운 겨울날에도 아주 햇살이 깊게 들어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창호 자체는 지금 LG 지인의 시스템 창호입니다. 그래서 단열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요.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하니까 우리 집 그 데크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TV까지의 거리도 지금 상당히 넓은 편이네요. 이 금액대에 이 평수에 이런 거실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지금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데, 이제 다이닝 공간을 먼저 보자면 현재 6인용 식탁을 이렇게 DP를 해놨는데 딱 알맞죠? 그래서 6인용 식탁 두시고 여기에다가 자그마한 조리대를 하나 배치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이라이트 지금 2구 넣어놨으니까 그냥 찌개 끓이면서 바로 식사 준비 가능하고, 여기에 이제 전기 시설까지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냉장고 자리부터 좀 보자면, 냉장고는 전시용입니다. 드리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그냥 1구짜리 3개를 넣어놔도 되고, 양문형 하나, 작은 거 하나 해서 김치냉장고까지 넣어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요 상판들이 다 그 세라믹이에요. 그래서 자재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공사 마감이 굉장히 깔끔해요. 벽면까지 해서 다 세라믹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 밑에 SK 매직의 식기세척기는 기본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싱크볼 넓게 시공되어 있고, 이 앞으로 환기창도 넓게 마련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지금 콘센트 자리가 다 배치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제품 이용하실 수 있어요. 뭐 에어프라이어 같은 거 올려놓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다 한샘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들 마련했고요. 안쪽에 인덕션 2구랑 하이라이트 1구, 그 다음에 후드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LG 제품의 광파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을 돌면 이제 방화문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어떤 공간이냐 하면은 추후에 들어오시는 분이 보조 주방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 공간을 활용해서 좀 추가로 들어오시는 분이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에 지금 여기 배수시설이랑 타일까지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거 설명 안 드렸다. 여기 식탁 자리 위에 실링팬이 하나 놓여져 있어요. 이 실링팬까지 기본으로 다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에어컨을 켜도 주방까지 다 시원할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복도를 따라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주방 앞쪽으로 해서 여기 터닝 도어가 하나 들어와 있어요.
이 용도는 뭘까요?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이쪽에 이제 터닝 도어를 열고 나가면 데크 마당 공간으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조리를 해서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를 또 하나 마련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삼성 제품으로 월 패드랑 보일러 조절기, 그 다음에 이제 조명 이 패드가 들어와 있는데 다 터치 형태로 해서 최신식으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는 복도를 따라서 방을 보여드릴 건데 이 복도 공간에도 창을 되게 크게 냈어요. 커튼 요거 걷어보면은 여기 자작나무를 심었는데 요 조경까지는 기본으로 해드립니다. 이게 2층 올라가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픽스 창으로 해서 바깥의 공간들이 다 잘 보이게끔 설계를 했고요. 요 안쪽에 1층 방이 있습니다. 이 1층 방은 어떤 점이 좋으냐면 양쪽으로 큰 창을 두 개를 내놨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사이즈로는 뭐 손님방 아니면 자녀방 하신다 그러면 침대 하나, 책상 하나, 작은 장 하나 놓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전면에 보면은 요거 다 시스템 창호여서 틸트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오픈도 되는 창들이 들어와 있고요. 다 3중 로이 유리이기 때문에 이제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요 벽면 앞쪽으로도 공간을 많이 냈기 때문에 뭐 화분 같은 거 키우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 방은 요 뒤쪽으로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을 열게 되면은 데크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에 이렇게 티 테이블 놓고 쓰셔도 되고 혹은 들어오시는 분에 따라서 이 공간을 막아서 이제 다용도실이나 이제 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쓰셔도 괜찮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집안 곳곳에 바깥으로 연결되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방에도 보일러 조절기 개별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공간 나오면 옆에 화장실. 그 화장실을 마감해 놓은 수준을 보면 그 집의 공사 퀄리티의 수준을 좀 보기 쉽죠. 변기랑 세면대랑 수납장 놓여 있고 타일이 예쁜 타일이 one tone으로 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공간들 보면은 타일이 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화장실도 층고가 많이 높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약간의 단차를 두고 샤워 부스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환기창도 다 시스템 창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겨울에 춥지 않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 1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2층 공간으로 올라갈 건데 계단이 완만하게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구조라서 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2층 올라왔는데 이 집은 2층 집이어서 올라오자마자 편안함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이 보이는 이 문은 세탁실이에요. 그래서 방 공간이 주로 2층에 있기 때문에 세탁실을 여기 마련했고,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 직렬 배치해서 그냥 딱 알맞게 쓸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이 제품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 옆에는 이제 안방입니다. 이 마스터룸의 이제 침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방 공간은 다 벽지 시공이고 공용 공간들은 도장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먼저 침실을 보여드리면 딱 이렇게 DP된 것처럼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 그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공간이 조금씩 여유는 있어서 하프장 같은 거는 놓으실 수가 있고요. 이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하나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안방 테라스로 나오면은 작은 공간이기는 한데요. 이제 합성 데크 깔아놨고, 요 공간만큼은 나중에 뭐 빨래를 갖다 널어도 되고, 아니면 티 테이블 놓고 활용을 하셔도 되고, 펜스는 강화유리로 했기 때문에 그냥 단지의 전경이 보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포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다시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먼저 이 공간 한번 설명해드리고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침실 한쪽 벽면에도 큰 창을 다 내서 좀 바깥 공간들이 많이 보이게끔 설계를 한 게 이 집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 요 문 한번 보실래요? 너무 예쁘죠? 저 옆에는 장식, 이거는 진짜 문. 그래서 안 쓰실 때는 그냥 이렇게 멋스럽게 두시면 되고, 이제 드레스룸 들어갈 때는 문을 열면 이 안쪽으로 해서 <laughs> 드레스룸이 되게 깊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시스템 그 장들이, 오픈형 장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것까지는 다 기본 시공을 해드리고요. 이쪽에 보면 스타일러 자리까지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다 마련되어 있고, 이 안쪽에 이불장 하실 수 있는 장까지 공간 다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폭이 넓은 건 아닌데 알차게 마련되어 있고, 이 앞쪽에는 이제 화장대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서랍들 배치되어 있고, 안쪽에 지금 화장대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안쪽에 보면 이제 욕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너무 깔끔하다. 욕실이 갑자기 딱 톤 다운된 이제 그레이 톤으로 딱 내려오면서 되게 깔끔한 호텔 욕실 느낌이 나네요. 세면대랑 거울, 그 다음에 비데 일체형 변기 있고 수납장이 뒤로 왔고요. 그러면 뒤에 환기창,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부스로 마련해 놨어요. 그리고 다 이렇게 예쁘게 매립수전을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도 달려있고, 굉장히 깔끔하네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2층에 또 다른 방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저는 저 방으로 가기 위한 이 복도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2층 올라오면 이건 이제 거실 공간은 아닌데 이런 복도 공간을 답답하게 설계한 게 아니라 이쪽에다가 통창을 내버린 거죠. 그러면서 자작나무 하나를 이렇게 <laughs> 심어가지고 그냥 어디서든 이렇게 뭔가 바깥 풍경들, 자연을 접할 수 있게끔 설계를 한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쪽에는 또 건식으로 세면대를 배치했기 때문에 여기서 애벌 빨래하고 세탁실에 이제 빨래를 하셔도 되고, 세탁실에 수납장이 없으니까 이 공간들을 활용하셔서 세탁용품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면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방도 사이즈랑 그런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방이 물론 되게 큰 건 아닌데 이거 1층 방이랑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책상 하나, 장 하나, 거의 침대 하나까지는 다 들어가고, 장점은 그 창 자체를 엄청 크게 낸 거예요. 그래서 시야를 완전히 확보를 했고 시스템 에어컨도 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개폐 가능한 창도 달려 있습니다. 방마다 보일러 조절되고 TV도 달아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방 옆쪽에 이제 공용 욕실. 어머, 우리 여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조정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일단 여기는 세면대랑 조정욕조만 배치가 돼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세면대는 건식으로 뺐잖아요. 그래서 조정욕조를 그냥 통으로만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약간 앉을 수 있는 단을 만들어놔서 앉아서 반신욕하기에 특히 아이 있는 집은 아이들 목욕시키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바깥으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는 숲이 보이는 그 큰 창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에 샤워기 있고, 위에서도 매립형 지금 해바라기 그 샤워기를 넣어놨네요. 물줄기 내려오게끔. 욕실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자, 오늘은 제가 정말 보물 같은 전원주택을 찾아드렸어요. 기흥구에 위치해 있고 도보로 생활 편의시설들을 이용 가능하다는 것만으로도 엄청 큰 메리트가 있는 집입니다. 꼭 직접 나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 문의 주시고 꼭 예약해서 방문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